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가 있죠. 어, 사실은 훈련을 많이 받습니다. 저희가요. 여러 가지 우리 내적인 변화들을 위해서요. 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니까. 그런데요, 그 훈련을 안 받겠다고 도망쳐 나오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훈련 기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제가 어, 예수님을 믿던 초창기 있잖아요. 지금은 제가 그 영적인 그 의미들이나 그걸 알겠는데 그땐 정말 몰랐어요. 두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한 명은 언니였고 한 명은 친구예요. 근데 너무 이상했어요. 그 둘이 어떻냐면은 직장을 좀 많이 옮겨 다녔거든요. 그런데 항상 뭔가 관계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면 관계의 문제라기보다는 뭐 그 항상 이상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직장 내 이상한 사람들 또는 뭐 직장 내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전 너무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는 별로 그런 경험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들어가는 데마다 두 사람이요. 그 직장 내 이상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다니다가 그만두고 또 옮기고 그만두고 이걸 정말 뭐 몇 년씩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이상하다. 왜 자꾸 같은 일이 반복되지? 너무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 그 친구들을 훈련시키고 계시, 계셨던 거죠. 그런데 계속 훈련 안 받겠다고 뛰쳐나가고 뛰쳐나가니까 계속 같은 사건이 일들이 반복되는 거였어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요. 이제 직장 내에서 어, 상사가 좀 우리 신랑이 봤을 때 좀 무능한 거죠. 무능하고 뭐 이렇게 지시하는 게 좀 터무니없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순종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막 반발심이 생기고 이랬었어요. 그래서 그 부서를 옮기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어요? 저한테, 저랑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순종훈련을 시키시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 옮겨주기 전까지는 절대로 안 된다고 했어요. 절대로 안 된다. 가봐야 또 그 훈련 똑같이 받는다. 그러니까 이미 조금 받았으니까 여기서 버티는 게 더 남는 거예요. 더 빨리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남편한테 그렇게 조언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뭐 울진 않았겠지만 뭐 옮길 수 없는 거죠. 그렇게 조언을 하고 본인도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그냥 순종하면서 그 시간을 버틴 거죠. 근데 그 시간이 오래 가지 않았어요. 저희 남편이요. 그 부서에서요. 일 년 남짓 있었나? 그러고 그냥 하나님께서 옮겨주셨어요. 그 테스트 통과. 끝난 거예요. 그 훈련은요. 옮겨주시고 또 우리가 또 다른 훈련들을 받게 되죠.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혹시나 제가 말한 이 사, 일이 여러분에게도 해당될 수도 있어요. 계속 같은 사건이 반복된다. 같은 일이 반복된다. 관계 가운데 계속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혹시나 여러분 안에 어떤 것들을 하나님께서 바꾸고 싶어 하시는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면 절대로 옮기시면 안 돼요. 절대로 내 자의로 어디를 뛰쳐나가시면 안 돼요. 기도하면서 버티세요. 버티고요. 하나님께서 옮겨주실 때까지요. 그 훈련의 기간이 절대로 길지 않아요. 납작 엎드려서 제가 내가 변화되고 싶다고 하나님께 그래 요청해 보세요. 그러면 그 시간이 빨리 지나갈 거예요. 알겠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또 이런 어, 경험들과 깨달음을 주셔서요. 또 은혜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은혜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